네, 사이클링 히트에 이어서 그라운드 홈런까지 대기록의 보유자 최강두산 정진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팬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두산 베어스 외야수 정진호입니다.
<laughs> 네, 어제 inside the park 홈런, 네, 그라운드 홈런을 달성을 해주셨어요. 경기 끝나고 인터뷰를 보니까 굉장히 담담하게 이렇게 인터뷰를 하시던데 저는 되게 기뻤을 것 같거든요. 솔직하게 기분은 어떠셨어요?
당연히 홈런이니까 기분은 좋은데 그냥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안타 하나? 그냥 그 정도? 네, 홈런 하나? 그냥 이런 기분? 인사이드 파크 홈런이어가지고 더 의미 있고 남다르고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어제 그 강백호 선수의 그 좀 잡기 힘든 타구도 슈퍼 캐치로 잡아주시고 타격도 되게 좋으셨는데 최근에 하시고 계시는 뭐 노력이라든지 비결이 있을까요?
딱히 없고 요즘 좀 성적이 안 좋아서 잘하려고 계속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날도 한 번씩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신기한 기록을 여러 가지 가지고 계시잖아요. 또 새롭게 달성하고 싶은 새로운 기록, 꿈이 있다면?
딱히 생각해 본 건 없는 것 같아요. 네, 제가 사이클링 히트도 치고 싶다고 친 것도 아니고 인사이드 파크 홈런도 치고 싶다고 친 것도 아니고 그냥 열심히 하다 보니까 따라온 것 같아가지고 그냥 또 계속 하다 보면 또 새로운 기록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. 네.
팬분들에게 약간 좀 엉뚱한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. 평소의 성격은 어떠신지 진호 선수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.
별로 엉뚱하지 않은 것 같은데. 네. 평소에?
네.
민혁아, 형 평소 성격 어때?
네, 민혁 선수, 진호 선수의 평소 성격은 어떠신가요?
참 좋은 상대예요.
나가라. 나름 이제 위트가 있으니까 위트 있게 하려다 보니까 엉뚱하다고 보시지 않나.
네, 위트 있는 성격인 걸로 <laughs> 하고요. 그러면 야구 외에 좀 취미 생활이라고 할 게 있을까요?
딱히 제가 취미가 없어가지고 요즘 고민이에요. 취미를 하나 만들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. 네.
뭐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들도 있으세요?
딱히 없고 그냥 몸에 좋은 거 많이 먹으려고 하고 웬만하면 쉬려고 해요. 네, 너무 힘들어서 그냥 최대한 몸을 안 움직이고 쉬어야겠다. 네.
가장 좋아하는 음식, 즐겨 먹는 음식이 있다면요?
좋아하는 음식? 좋아하는 음식이요? 치킨?
31살의 정진호 선수 꿈이 있다면요?
꿈이 있다면 40살까지 야구하는 거야.
<laughs> 그냥 길게, 네, 뭐 굵지 않아도 되니까 길게 선수 생활 오래 하는 게 제 꿈입니다. 네.
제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요. 또 진호 선수가 외야 포지션을 하게 된 이유도 궁금해요. 어떤 계기로 외야를 맡게 되셨나요?
원래 어릴 때는 초등학교 때 뭐 투수는 뭐 거의 다 선수들이 하는 거고, 원래 유격수 출신이거든요. 제가 중학교 때까지 유격수 하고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제 삼루수를 하다가 못해가지고 제가 생각해도 좀 내야를 못했던 것 같아요. 네, 내야수를. 그래가지고 외야로 간 게 잘 된 것 같아요, 저는. 네. 네.
지금 충분히 너무 잘하고 계시니까 네, 저는 오히려 잘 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. <laughs>
내야수 됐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죠. 또 더 잘 됐을 수도.
네.
맞아요?
네.
네?
네. <laughs> 네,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. 정진호 선수는 팬 여러분들께 어떤 선수로 기억이 되고 싶으세요?
그냥 필요한 선수? 네, 그냥 팀에 제가 뭐 화려하진 않아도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선수 있잖아요. 네, 그렇게 기억되고 싶어요. 뭐, 네, 꼭 얘는 있어야 되는 애 같아. 중요할 때 좀 뭔가 해줄 것 같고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하고 그런 필요한 선수로 기억되고 싶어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정진호 선수 만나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